<laughs> 예. 독순 언니 요거 하셨거든. 요거 주문해놨어. 자, 요거 귀걸이, 요것도 수는, 요거 실버 925예요. 925고, 자, 반지도 언니들 요거 다 주문 가능하니까 샵 도앙으로 <laughs> 주문 주시면 되고, 자, 요거. 자, 오늘은 뭐 크게 지금 뭐 이렇게 조금 슬슬 하다가 들어갈게요. 왜냐하면 밤방송도 오늘 밤에 못할 것 같아서 좀 일찍 와서 아예 안 켜기는 그렇고. 자, 요거 3만원이에요. 요거 블랙이 있는데 지금 자리를 뜨기가 좀 그래서 지금 제가 혼자 있거든요. 실장료가 없어가지고. 자, 혼자 하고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화이트랑 요거 블랙은 나갔어요. 아이보리랑 요거 다시 들어올 거예요. 제가 주문해놨거든요. 주문해놨고. 아, 여기 있네. 자, 요거 블랙. 블랙. 자, 요게 블랙이 두 개 남았어요. 요거 지금. 자, 요거는 화려한 색, 요거 블랙이에요. 요거 3만원. 3만원이에요. 요거까지 3만원이에요. 요거 엄청 세 가지 다 한 언니들도 있었거든요. 요거는 밥에 돼요. 밥에 되고. 자, 그리고 머리띠 요거랑 핑크색도 있어요. 핑크색. 궁금하신 언니들 얘기해 주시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자, 요 머리띠도 예뻐. 요거 해볼까? 자, 머리띠 요거 화이트랑 블랙을 제가 하고 있으니까 요거 나갔어 지금. 자, 요것도 예뻐요. 요거는 자, 요거 벨벳이에요. 벨벳이고 요거 22,000원인데 어제 2만원 해드렸어요. 2만원. 자, 지금 영상으로 주문이 많이 오거든요, 언니들. 영상 주문이 솔직히 좀 많아요. 달래요, 달래요, 아이고. 저 길이요, 아인겨, 우리 길이요. 길이요. 자, 요것도 2만원. 자, 지금 내일까지는 밥에 가능해요. 요거 위에 거 상의 52,000원이고, 자, 머리띠 2만원. 오늘 2만원 해드릴게요. 자, 요거, 요 색도 있어. 길이요. 저 유튜브 가가지고, 길이요. 부탁 하나 마이시다. 유튜브 가가지고, 채팅 한 번만 좀 쳐봐 주이소. 뭐 사람이 있긴 한데 입덕코도 없어가지고 보고 있는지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 좀 해주이소. 지금 두 개 다 켰거든.
길이요 좀 해. 부탁 좀 드릴게요. 부탁할 데가 없으니까. 자, <laughs> 야, 우리 길이요 좀 해주이소. 자, 요거. 자, 요것도. 아, 토깽! <laughs> 내다. 라이브. 아, 되고 있네. <laughs> 입도코도 아무도 안 띄가지고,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자, 요거는 2만원. 써요. 가방 이쁘지? 언니도 가방, 요거 가방 엄청 관심 많으시네요. 요거는 천연 가죽이고, 그레이랑 요거인데, 요거 하나 지금 바베 가능해요. 하나 바베 가능하고, 8만원이에요. 8만원인데, 제가 지금 사장님 저한테 좀 싸게 주셔서 8만원이지, 원래는 10만 넘게 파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요거. 자, 머리띠하고. 자, 바지 요거. 이 바지 이거 뭐고? 골땡 바지. 골땡. 지금 민트랑 요색 두 개 남았어요, 언니들. 요거, 제가 66이거든요. 지금 안에 레이어드 티사스 하나 입고 지금 입은 거예요. 요거는 티사스 블랙 화이트 있고, 요거 18,000원. 요거 벨벳 3만원. 자, 보시면 요거 짱짱하고 질 좋아요. 폭신폭신. 자, 요거 3만원 바베 가능해요. 자, 오늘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다 바베 가능. 한번 확 훑고 갈게요. 자, 오늘 주문하실 언니들은 샵 또왕으로 주문 주시면 돼요. 자, 요거 점프수트. 6월 언니 어서 이서 언니. 잘 돼. 아, 정이, 6월 언니 절로 갔다 오셨네. 감사해요, 언니. 일단 한번 틀어놨어. 저쪽에도. 틀어놨어. 아, 감사해요, 언니. 지금 두 개로 일단 시간 2700시간 넘어가지고. 그래, 감사해요, 언니. 자, 요거는 65,000원이에요. 요 집도 컬 좋아요. 요거 65,000원이고, 사이즈 77 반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안더에 어서있어. 요거 77 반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요거 밥에 싹 가능. 요거 핑크 한 장 남았어요. 요렇게. 면이에요, 면. 뭐 아무 때나 있어. 언니, 요 가방 7만원. 아, 8만원, 8만원. 가방 이거 엄청 좀 언니들 관심 많네. 요거는 천연가죽이에요, 언니. 천연가죽이고 자체 제작 상품이라서 8만원이고 요거 하나 남았어. 요거 한 개 바베돼요, 언니들. 좀 더 받아 놓을걸, 사장님한테. 예, 아세이소. 이 가방. 그래도 받아놨는데 어제 나갔어. 자, 그리고 그리고 꽐과리 언니들. 깔깔이 이거 하나 남았어요, 언니들. 밥에. 8만원이에요. 깔깔이 요거 밥에 한 개 남았어요. 지금 영상으로 주문이 많이 오거든요. <laughs> 허세가 아니고, 언니들. 진짜로. 품절이 속속 일어난다니깐요, 언니들. 허세가 아니라 조금 없지 않아 있는 건 알지? 그러나 허세가 아니라 얘. 지금 고민하는 순간 아차한다니까. 요거 8만원이고, 요거 중국산이 있어요. 중국산도 있고, 요거는 그러나 자체 제작 상품이에요. 지수 언니, 검정이 아마 내일 올 거예요. 제가 주문해놨거든요. 오늘만 2만원 <laughs> 해드려요. 요거 예뻐. 검정 제가 하고 있으니까 바로 나갔어. 화이트도 나갔고. 그래서 제가 지금 또, 지금 수를 쓰고 있는데, 언니, 샵 도항으로 24,000 입금해 주셔야 돼. 10만 이상 무베라예요, 언니. 자, 요거. 아, 내일 안 온다. 설 지나야 되겠다. 아, 3만원짜리. 언니, 그거는 바로 가능하다. 진수 언니, 요거. 요거. 요건 바로 가능. 내일 보내줄게, 언니. 설 전에 받을 수 있어. 자, 요거 캡처하시고, 샵 도항으로 언니 좀 그 카톡 보내주세요. 요거 캡처해주세요. 자, 요거 3만원이에요. 택배비 4,000원이고, 10만 이상 무배. 요거 3개씩 하는 언니들이 있거든요. 요거 3개씩도 많이 팔았어. 요거는 그 수제 그 신발 파는 집에서 직접 이렇게 만들어요, 언니들. 그래서 엄청 고퀄이고, 보시면은 보석이 마마마마 어마어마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달려있어. 자, 요거 캡처해서 주신 다 머리띠가 고집 머리띠예요. 자, 요거 한 개 남았어요. 8만원. 자, 요거 중국산하고 달라요, 언니들. 중국산 제 이거 얄부리하고 팔에 이거 지금 이거 니트가 다를 거예요. 요거는 8만원. 그 다음 좀 쉬엄쉬엄 할까? 아, 그리고 요거 요 바지 기모거든요. 기모. 기모인데 요거는 언니들 정 사이즈예요. 정 사이즈. 정 사이즈인데 요거는 입었을 때 그냥 일자로 떨어지거든요. 이거 잠시만요. 밥에 가능한 이거 세일가 25,000원이에요, 언니들. 25,000원 세일가. 지갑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거.